반지름의 길이가 서로 다른 6종류의 원판이 각각 3개씩 18개가 있다. 원판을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쌓으려고 한다. 가 원판 3개를 택하여 원판의 중심이 일치하도록 쌓는다. 반지름의 길이가 작은 원판은 반지름의 길이가 큰 원판 위에 쌓는다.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원판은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. 그림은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두 개의 원판과 반지름의 길이가 작은 한 개의 원판을 규칙에 따라 쌓은 예이다. 이와 같이 쌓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. 반지름의 길이가 서로 다른 6종류의 원판이 있대요. 6종류를요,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. 자, A, 제일 작은 거 A라고 할게요. A 3개 있고요. 그 다음 큰 거 B, B 3개, C, D, E, F 뭐 이렇게 있겠죠? 이렇게. 자, 이 중에서요, 3개를 선택을 해요. 3개를 선택해 썼는데, 예를 들어 제일 작은 거 A 이렇게 썼고, 막 B, B 이런 모양이라고 한다면 A, B, B도 되고요. 뭐 B, C, D 해도 되겠죠? 그 다음에 똑같은 거 C, C, C 이렇게 선택해도 되겠죠? 그러니까 이게 몇 가지 있냐를 묻는 거예요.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종류가요, 6가지. 자, 6가지 중에서 3개를 선택하면 되는데 중복이 가능하죠. 그렇죠? 6 이렇게 되고 H3. 자, 순서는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A 하나에 B 두 개 뽑으면 이렇게 딱 하나로 결정되기 때문에요. 이거 순서 바꾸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조합 문제가 돼요. 6H3. 이걸 계산하면요. 자, C로 바뀌면 더해서 1 빼주면 8C3 이렇게 되겠죠. 8C3은 8, 7, 6을 3, 2, 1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요. 7, 8은 56. 답은 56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